내 차례야.
아, 죄송합니다.
바다에
아, 그거 알아? 그 뭐지? 그분 이름 뭐지? 그 완전 개그우먼.
정선이? 아니.
아니.
아! 알 것 같아.
에나스쿨!
<laughs> 알아.
에나스쿨 몰라?
Under the sea,
나 불러주면 잘할 자신 있는데.
일어나.
Under the sea, under the sea.
가만히 한번 계셔주세요.
네.
스텝을 힘들게 하시는 아란 선생님. 아란 쌩님.
벨리댄스.
오, 장난 아닌데? 재정비 중이시고요.
김밥을 너무 먹어가지고 입술이 날라갔어.
무슨 김밥 드셨죠?
일단 세 가지를 먹었어요. 치즈김밥, 참치김밥이랑 고추참치김밥 먹었는데 고추참치가 엄청 맵더라고요. 자, 가볼까요? 슛! 들어가요? 네. 이것 좀 봐, 예쁘지 않니? 내가 모은 거. 이것 좀 봐, 예쁘지 않니? 내가 모은 거 예쁘지 않니? 네가 봐도 내가 참 모든 걸 가졌니?
뭐 하시고 계신 거죠?
인어이고 있어요. Hey fish, hi friends. Let me introduce my friends. 여러분, fish는 복수도 fish인 거 아시죠? Fishes라고 하지 않아요. A lot of fish. A lot of fishes 아니고 a lot of fish. 아잉, 아란 English죠? 어디서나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길 걷는 곳에 뛰는 곳에 태양 아래 숨 쉬는 곳에 자유롭게. 우리 Aran TV 촬영하러 왔어요. 어머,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에요. 우리 임예림상과 <laughs> 일본어를 잘하시고요. 여긴 중국어를 잘하시고요. 차이나 지연이라는 채널도 운영하시고요. 자기 채널 홍보하는 시간.
그림 보고 싶으시면 제 채널로 오시면 되고요. 그림 낙서 올리고 있어요.
그림을 아주 그냥 다이아손이에요, 다이아손.
제 영상 찍고 편집해주러 왔어요. 그리고 지연이도 이렇게 같이 해줘서 너무 좋아요.
저희가 영광입니다.
롯데리아가 아니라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짱! <laughs> 짱! 그래 이거 보물이라지. 내 동굴 신기한 게 참 많지.
아, 맞다. 나는 자리 없어서 못 가지. 살짝 슬퍼하고.
내가 참 걸 가져.
좀 그런 거. 그래서 눈 좀 아래로 깔고.
그래 이거 보물이라지. 가면 샘나니 참 얘 다 가졌네.
물고기들아, 안녕? 인어 언니가 왔어.
물론 우리가 신나는 거 하지 않았지만,
베르다 인어공 주가 나가신다. 인어공주.
내 차례야.
아, 죄송합니다.
바다에
<laughs> 죄송하다면서 계속해.
다시 할게요. 걷는 것도 걷는다던데 뭘로 걷더라? 아, 발. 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 뛰고 춤추려면 다리는 필수. 산책한다던데 어딜 산책하더라? 길 걷는 곳에 뛰는 곳에.
여러분, 제가 인어인 거 모르셨죠? 제가 이번 기회에 임밍아웃을 하는데 제가 그동안 인어여가지고 오늘 여러분께 밝힙니다. 제 조개예요, 여러분. 제 조개 보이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She's got everything. 짜잔! 촬영에 협조해주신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Under the sea.